안녕하십니까. 묵계 이상훈입니다. 8체질연구소 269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소변이 자주 마려워 힘드신 분들이 있습니까? 빈뇨는 남성과 여성에 따라 원인이 다소 다를지 몰라도 수시로 화장실을 드나들다 보면 그 불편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딱히 이를 해소할 방법이 마땅치 않습니다. 이런 빈뇨증 치료에 효과가 매우 좋은 혈자리 지압법과 음식 등의 민간요법에 대해서 오늘 정리해 보겠습니다. 빈뇨는 한자로 자주 빈에 오줌뇨를 쓰는데 한자 뜻 그대로 오줌을 자주 눈다는 뜻입니다. 하루 총 배뇨량에는 큰 변화가 없어도 소변을 보는 횟수가 많아지면 빈뇨 증상에 해당합니다. 다만 하루에 10회 이하라면 정상 범위입니다. 만약 10회 이상 소변을 본다면 빈뇨증으로 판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빈뇨도 소변을 자주 보는 것, 적은 양을 자주 보는 것, 자주 보면서 시원하게 배설되지 않는 것 등이 있는데 이들 모두 빈뇨증에 해당합니다. 특히 야간에 소변을 자주 보는 경우는 야간 빈뇨라고 해서 가장 고통스럽습니다. 여성 빈뇨 원인은 방광염, 요도염, 자궁근종 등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남성 빈뇨는 전립선 비대로 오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불편한 증상이 없는데도 빈뇨증이 있다면 신장과 방광 기능의 저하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모든 인체 기관의 기능 저하가 서서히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방광 기운이 허약하고 냉해지면 소변을 통제하지 못해 수시로 화장실을 들락거리게 됩니다. 계절적으로는 추운 겨울에 소변이 자주 마려운 것은 방광 기능이 냉하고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날씨가 추우면 혈액 흐름이 빨라져 신장에서 걸러지는 수분이 많아지는 것도 있지만 추위로 방광이 수축되어 저장할 수 있는 용량이 작아지는 이유가 큽니다. 그럼 소변이 잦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근래 젊은이들도 빈뇨증으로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방광 기능의 허약보다는 화학식품의 과다 섭취로 생겨난 독소와 노폐물이 방광을 상하게 해서 생기는 경우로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특별한 기저질환이 없는 빈뇨증은 대부분 중년 이상의 노년층에서 많이 발생하는 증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빈뇨증 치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남성 빈뇨와 여성 빈뇨 원인은 다양하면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은 당뇨, 신장염 또는 이 신장염은 신장열증에서 오는 경우죠. 전립선 비대, 자궁근종, 전립선 비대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는 제외하겠습니다.
만약 이런 질병이 없음에도 빈뇨증이 나타난다면 대부분 신장의 양기 부족이나 방광이 허하고 냉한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이 같은 방광의 허냉으로 생기는 빈뇨증이 특별한 질병 때문에 생기는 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이런 사례에 해당한다면 다음에 소개할 몇 가지 방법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첫째, 신장의 양기 부족이 원인이라면 신양을 돋우는 뜸이나 한약 처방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이와 달리 방광이 허하고 냉해서 빈뇨가 나타난다면 간단한 혈자리를 지압하는 것만으로 증상이 빠르게 호전될 수 있습니다. 일반인 누구나 쉽게 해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바로 방광경락의 곤륜혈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자, 곤륜혈은 여기, 자, 요 보시면 외과첨, 바로 바깥 복숭아뼈 가장 높은 곳입니다. 이곳과 뒤쪽 아킬레스건 중간의 깊이 함몰된 곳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곤륜혈을 확인하셨다면 발 뒤꿈치를 향해서 힘있게 이렇게 문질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빈뇨증 치료 아주 쉽지요? 이왕이면 왼발에서 곤륜혈을 찾아 지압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다만 곤륜혈을 힘있게 눌렀을 때 이 통증이 여기 눌렀을 때 통증이 전혀 없다면 방광이 허냉한 상태가 아닐 수 있으므로 이 방법은 적당하지 않습니다. 특히 치골 위쪽의 이 방광 부위, 치골 위쪽의 방광 부위, 그리고 소변을 볼 때 통증이 있다면 방광의 허냉이 아닌 방광염 때문에 나타나는 빈뇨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럴 때는 곤륜혈 자극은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으니 함부로 적용하시면 안 됩니다. 셋째, 방광이 허냉할 때는 돼지 방광에 마늘을 채워 달여 드시는 방법도 아주 좋습니다. 동물의 장부는 인간 장부와 유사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돼지 방광을 통해 사람의 방광허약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돼지 간이 우리 사람 간에 좋고 돼지 불알이 정력에 좋은 것도 같은 원리입니다. 하여튼 돼지 방광에 마늘을 넣게 되면 강장작용과 함께 따뜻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돼지 방광은 음적인 반면 마늘은 양적이어서 음양조화가 됐기 때문에 이 체질에 구애받지 않아도 됩니다. 자, 넷째, 근적외선 치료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근적외선은 몸속 깊이 열자극이 침투하는데 그 정도가 원적외선의 12배나 됩니다. 이렇게 몸속 깊이 근적외선이 들어가면 조직이 활성화되고 따뜻해지며 혈관을 확장하고 염증을 치료하는 효과까지 크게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다섯째, 침뜸으로 빈뇨증을 치료한다면 하복부에 위치한 중극혈과 곡골혈, 바로 이 치골 위쪽에 있습니다. 중극혈과 곡골혈 이곳에 뜸을 한번 떠보십시오. 아니면 침을 놓는 분들은 중극혈에서 곡골혈로 침을 깊이 하사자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신경성으로 오는 남자 빈뇨와 여자 빈뇨로 고생하고 있다면 이 머리 꼭대기입니다. 머리 꼭대기 백혈에 한번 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아래쪽에 위치한 방광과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백혈은 서로 통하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 더 깜짝깜짝 놀랄 때마다 소변이 나오는 분들이 있다면 왼발, 이게 왼발이라면 왼발 간경락의 대돈혈, 발가락이라면 이 대돈혈, 엄지발가락 안쪽이 됩니다. 자, 이 대돈혈에 뜸을 한번 떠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남성 및 여성 빈뇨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빈뇨증 치료 방법 몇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단 오늘 알려드린 방법이 모든 빈뇨증의 효과를 보긴 어렵습니다. 중년 이상의 방광의 기능 허약과 냉암에서 비롯되었을 때만 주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아쉬워하지는 마십시오. 방광의 흔행이 원인인 경우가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만약 이 상황에 해당한다면 꼭 한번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내용이 참고가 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